해야 되는데.
한 통을 비, 비빈지.
그러면 가
내게로 와서 melt my heart. 봄의 향기를 담은 그대를 보며 그냥 웃음만 짓게 돼. Don't know what to say.
장갑에 뿌리지 말고.
You are just like one spring
<laughs>
뒤집고.
day. 설레임을 주는 걸
안경 끼고 하지. 미는 것도 없으면서.
언젠가부터였을까
이거 해도 되는 게 맞죠?
너를 만났고 모든 게 새로 느껴져.
일단 먹고.
Something in my heart. 이 맘 전하고 싶어. Then you ring my valentine. Someday you make my dream come true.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With you by my side. 멈춘 시간 속 서로가 마주하는 이곳. I can see you through a little far away.
충분히 달구진 다음에 달구진 상태에서 예, 스테이크를 올려놓아야 맛있게 육즙이 안 빠져나가고 이렇게 맛있게 요리가 됩니다.
내게로 가서 melt your heart. 조금 서툴지만 이해해줄래.
바이아르 반응.
어?
동화 속에서만 보던 Just a shining star. 서로 바라보는 이곳. I'll be always by your side.
토마호크 한 번만 더 사봐. <laughs>
Someday you make my dream come true.
아, 토마호크 한다.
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With you by my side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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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잘해야 된다. 오, 들익었네!
말했잖아요. 등심 부분은 빨, 잘 아니면 한 번 더 익게 한다고.
멈춘 시간 속 서로가
내가 토치 들고 오라지. 그, 그 나가.
아, 토치로 하는 게 아니고, 안심은 빨리 익고, 등심은 늦는다고.
마주하는 이곳. I've been waiting for a love like this.
좀 더 익게 한다고.
So 기분 좋은 바람 불어와
그거 찍고 다시 좀 해주세요.
그 누나, 이 정도 목숨 잘 굽는 거다.
행복한 너
저 끝에 뼈 있는 부분, 잘 익었어요.
어, 잘 구운 건데, 아니, 내 스타일은 아니라고.
어, 뼈 있는 부분이,
굽기는 잘 구웠는데.
형 프라이팬 줘주면 제가 프라이팬
잠깐, 좀 닦아서.
아, 어머, 피노.
마주하는 지금 I can see you through a little far away. 이 계절이 지난대도 내 진심을 내게 전할 수 있게 나의 품에 가득
아.
맛있는 표정으로.
안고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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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You will always be my everything to me.
컷.
잘린 거야?
<laughs> 바로 잘린다.
아, 너무 못됐다.
그냥 맛있게 먹습니다. 어, 식감 좋고 맛이 좋습니다.
응, 토마토 하나 먹고,
오, 맛있네요.
그냥, 이만큼 먹어.
음.
거기야?
고기를.
캠핑이 즐거워집니다.